안녕하세요. 가수 미교입니다. 네, 저는 오늘 보양식 싹쓰리 그 곰탕을 먹어줘 특집으로 에티컬 테이블에 나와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나와 계시는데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에티컬 테이블이 문을 연 지가 얼마 안 됐다고 들었어요. 대표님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긴 곳이라고 들었는데요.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의 요리를 진행해 볼까요?
기력을 회복하는 데 있어서 이거다 싶은 대표적인 음식들 있잖아요. 이거 뭐가 딱 떠오르실까요?
삼계탕과 곰탕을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기도 하는데 또 가장 대중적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고기를 뭔가 여름 보양식으로는 당연히 먹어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고기를 먹으면 기력이 회복되고, 그럼 고기를 안 먹으면 기력이 또 떨어지고 라고 알고들 계세요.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보양식이라고 하면은 힘을 받기 위해서, 기력을 회복하기 위해서라는 그 기력에 해당되는 거는 에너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에너지가 사실은 단백질이 아니라 탄수화물에서 오는 거랍니다.
아,
네, 단백질이 아닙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완전 단백질이고 또 식물성 단백질은 불완전 단백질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식물성 단백질만으로는 좀 불안하지 않을까요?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비교를 했을 때 동물성 단백질이 효율이 좋다고는 할 수가 있어요.
네.
굳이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하지 않아도 충분히 식물성에서 이거를 해결을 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아, 그럼 식물성 단백질로 하루 필요한 양을 섭취하려면 저희가 어느 정도를 먹어야 하는 걸까요?
그냥 일상생활을 이제 영위를 하시는 그런 분들을 기준으로 성인으로 봤을 때 한 60kg 기준으로 한 60에서 65g 정도면 충족이 됩니다.
네. 오, 식물성에는 완전 단백질이 없는 건가요? 네.
완전 단백질은 그러면 없느냐 했을 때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콩, 대두, 그리고 또 하나 hemp seed.
아, 이 hemp seed가 완벽한 단백질 식품이라는 거 앞으로 저도 좀 자주 먹어야겠습니다. 건강하기 위해서.
네. <laughs> 네.
오늘 만들 보양식 비건 곰탕이 진짜 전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게 어렵지가 않고요. 할 거는 없어요. 얘를 넣고 이제 끓이면은 끝이기 때문에.
이제 먹고 싶은 재료들을 넣어서 이제 추가만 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 되죠. 그러니까 오늘은 면으로 생라면 이걸로 준비를 했지만 떡국 대신으로 그냥 이렇게 국밥처럼 먹어도 우리가 보통 곰탕에서 쓰는 거랑 같은 그런 쓰임새를 하시면 돼요.
아, 라면. 네.
끓여놓기만 하면은 굉장히 쓰임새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hemp seed가 다예요. 네, 물을 1리터 기준으로 한 컵 정도 넣고 팔팔팔팔 끓이기만 하면 되는데 미리 끓여왔죠.
네.
<laughs> 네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계속 우려야 되는구나.
끓이면 끓일수록 더 진하고 고소해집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건져서 물론 버리셔도 돼요.
우와. 너무 아까운데요?
부자시면.
<laughs>
<laughs> 네. 자, 그래서 이거를 좀 건져 놓고요. 믹서기에다가 이거를 갈아주도록 할게요. 이제 어느 정도 갈면 되지? 라고 하는 부분은 요 까만 게 hemp seed에 미처 벗겨지지 못하는 그 껍데기거든요. 먹어도 괜찮으세요, 이거는.
네네.
네, 후추 가루 정도 됐다 싶으면은 다 갈린 거예요. 이거를 다시 냄비로 가져가서 끓이시는데 이제 이때부터 이제 취향껏 하시면 됩니다. 오늘 레시피 조금 많이 진한 진한 버전입니다.
음.
이걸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물을 조금 더 많이 넣으시면은 여기에 어울리는 깍두기를 그냥 그 사이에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오. 아, 깍두기를 여기서 만든다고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여름무가 아주 맵고 쓰기로 유명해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생으로 먹기 그렇게 적합하진 않고 사과 깍두기를 한번.
지금 제 눈을 의심했어요.
재료는 이렇게 사과 깍두기를 위한 사과. 그래서 얘는 깍두기용이고 얘는 양념에 갈 거용.
아.
예, 이 반쪽만 쓸 거거든요.
와.
양념들을 갈아서 섞어서 얘를 깍둑 썰기를 해서 버무리면 끝.
음. 네.
한 요 정도?
음.
예, 2cm 정말 정말 대충 다 된 거를 여기다 그냥 일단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어차피 다 섞을 거라서요.
네.
이제 오늘의 메인. 그래서 그냥 보통 우리 사과 깎듯이 하는데 그냥 일단 4등분 해주시고요. 조심하세요, 칼. 힘들 것 같아요. 이거를 <laughs> 어디 가려고?
어머, 잠시만. 제가 지금 힘이 안 되는 건가요?
네. <laughs> 거기다 해놓고, 예.
허이!
얘 좀 딱딱해요.
됐습니다. 오, 오, 딱딱해.
얘가 좀 저랑 사과 바꿀까요?
아, 제가.
<laughs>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깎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대로 먹긴 그렇죠.
네.
예, 깍두기스럽게 썰어줘야 되니까 한 번만 더 가운데를 반으로 축축축 갈라주실게요.
네. 음.
한 3등분 정도면 적당, 좀 작기는 한데 사과니까 아까 넣어줬던 데다 또 얘도 같이 아까 전에 미나리랑 파랑 해놓은 거랑 이제 사과랑 해서 이렇게 섞어놓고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음. 네. 네.
믹서기가 필요합니다. 들어가는 사과는 원래는 반 개인데 사과가 좀 작아요. 조금 더 넣을게요. 반보다는.
음.
그럼 제가 여기다 먼저 얘를 넣겠습니다. 얘가 이제 물이 좀 약간 없어 보여요, 지금. 그럼 좀 물을 조금 부어서라도 갈아줘야 되거든요.
음.
들과 얘를 같이 섞은 다음에 저기다가 넣어서 섞기로 하겠습니다.
음.
깍두기니까 당연히 고춧가루 들어가야 되고요.
그쵸.
이거는 정체가 뭐냐면 프락토 올리고당.
네.
이 프락토 올리고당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춧가루 넣어주고요. 비건 요리에서는 액젓을 쓸 수가 없어요.
아.
액젓의 그 큼큼함에 <laughs> 대적할 만한 조미료를 써야 되는데 그게 바로 조선간장. 그래서 이건 매실청이에요. 네. 마늘, 네, 이것도 생강 즙을 또 이렇게 넣도록 다 섞어주시면 끝!
네.
그래서 한번 맛은 볼게요. 이미도 한번 보실래요? 어떨지. 섞기 전이라 짭조름 하기만 하면 되는데 요거를 한번 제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묻혀주시면 끝이 나고요.
음.
이 사과 깍두기는 너무 또 오래 두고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샐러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좀 놔두고요.
음.
아까 전에 만들어놨던 hemp seed를 먹기 위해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토핑으로 쓸 숙주하고 청경채를 하는데요.
음흠.
숙주를 미리 여기다 넣고 정말 빨리 빼셔야 돼요.
아, 이렇게 되구나.
너무 오래 데치시면 물컹물컹한 숙주나물을 드시게 될 거예요.
아삭아삭하지 않고.
네. 그래도 저희가 한두 번 정도 정말 이렇게 한번 청경채 얘도 넣고 살짝 데쳐주시면 이렇게 면을 삶았습니다. 네, 생면이고요.
네.
넣어주시고요. 저희가 토핑을 한번 하는데 hemp seed도 살짝 뿌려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숙주나물 이건 아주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그리고 이제 청경채도 제일 예쁜 청경채로 <laughs> 그래서 여기다 하나 이렇게 놓으시고요. 색깔을 내는데도 좋고요. 먼저 고명을 얹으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이제 실파도 되고 뭐 대파도 되고 이제 깨도 이렇게 좀 솔솔솔솔 뿌려주면 또 좋고요.
데코하기에 딱 좋은.
오늘의 주인공 hemp seed도 난 hemp seed 곰탕이다 라고 이제 <laughs> 어필을 하는 것도 좋죠. 이거는 일본에서 쓰는 시치미라 그래가지고 고춧가루 이외에도 7가지 향이 난다 그래갖고 일본말로 7개의 향이라는 이런 뜻이 있어요. 색깔을 좀 이런 식으로 많이 골고루 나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국물을 마지막으로. 이거는 아주 진한 버전이에요.
진짜 맛있겠다.
네. 콩하고는 또 완전히 다른 거기가 있고요. 드실 때 잘 저어 드셔야 되는 게 얘가 뭉치거든요. 오늘 끝났어요. <laughs> 네, 이게 끝입니다.
우와! 이렇게 hemp seed로 만든 비건 곰탕과 또 새콤달콤한 사과 깍두기로 여름철 보양식을 함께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 만드는 내내 그냥 먹어도 맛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진짜 기대 이상으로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깍두기도 같이 한번 깍두기로 입가심을.
진짜 특이하다.
생생하게.
맛이 정말 특이해요.
<laughs> 그죠? 뭔가 깍두기다 하면서 먹었는데 <laughs> 씹으니까 사과죠. 네.
맛있는데요?
그래서 여름에는 괜히 쓰고 매운 여름 뭐 쓰시지 마시고 이렇게 사과로.
생강 맛이 사과랑 되게 은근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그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먹는 곰탕과 또 이렇게 이제 hemp seed로 만든 곰탕에 살짝 좀 차이는 있는데 이건 또 이거 나름대로의 되게 매력적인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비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너무 맛있는데요? 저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생각보다 더 간단하게 만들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생명을 살리고 건강도 챙기고 또 비건 보양식 곰탕과 깍두기 레시피 알려주신 오늘의 대표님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상 에티컬테이블 그리고 미교 또 케어와 함께한 보양식 싹쓰리 그 곰탕을 먹어줘 특집을 진행한 케어 홍보대사 가수 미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